믿을 수 있으시겠어요? 제가 오늘 여러분께 말씀드릴 충격적인 진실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매달 수십만 원씩 사시는 그 비싼 노화 방지 영양제들, 사실은 여러분 몸이 진짜로 필요로 하는 게 아닐 수 있습니다. 제가 35년간 의사로서 확신하는 진짜 노화 방지 챔피언들은 사실 여러분 동네 마트에 있습니다. 여러분의 하루 커피값보다도 저렴한 가격에 말이죠. 잠깐만요. 건강에 관심 있으시다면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 댓글로 여러분의 노화 고민을 알려주시면 제가 최대한 답변 드리겠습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너무나 많이 보는 증상들이 있습니다. 50대가 넘으신 분들이 저를 찾아오실 때 대부분 이런 말씀을 하세요. 아침에 일어나면 온몸이 뻐근하고 무릎과 허리가 아파서 손주들과 놀아주기가 힘들다고요. 머리가 자꾸 멍해지고 방금 전에 뭘 하려고 했는지 깜빡깜빡한다고 말씀하십니다. 거울을 볼 때마다 늙어가는 자신의 모습에 마음이 아프다고 하세요. 제가 아는데 여러분이 이 문제들을 해결하려고 얼마나 많은 노력을 하셨는지 압니다. 콜라겐 파우더에 매달 10만 원, 종합 비타민에 5만 원, 오메가3에 또 5만 원, 각종 건강기능식품까지 합치면 한 달에 30만 원이 훌쩍 넘어가죠. 그런데도 여전히 몸은 점점 더 쇠약해지는 것 같고 기력은 떨어지고 관절은 아프고 기억력은 나빠지는 것 같습니다. 제가 이런 환자분들을 너무 많이 봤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릴 답은 여러분의 부엌과 냉장고에 있습니다. 제가 35년간 의사로서 이 세 가지 음식을 제 자신은 물론이고 제 가족 그리고 셀 수 없이 많은 환자분들께 추천해 왔습니다. 이건 신기한 슈퍼푸드가 아닙니다. 어디서나 구할 수 있고 저렴하며 무엇보다도 제 임상 경험과 현대 과학이 모두 인정하는 진짜 노화 방지 전사들입니다. 지금부터 제가 그 비밀을 여러분께 모두 공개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여러분께 노화가 뭔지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몸을 50년 넘게 살아온 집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수도관은 녹슬고 막히기 시작하고 기초는 약해지고 정입에서는 낡아서 가끔 합선되고 벽은 계속해서 수리가 필요합니다. 이게 바로 우리 몸에서 일어나는 일입니다. 제가 35년간 환자분들을 보면서 발견한 노화의 진짜 적은 세 가지입니다. 첫째, 산화 스트레스입니다. 이건 여러분 몸속 세포에 녹이 세우는 것과 같습니다.
공해, 스트레스, 나쁜 식습관이 이 녹을 더 빨리 만듭니다. 제가 비유를 들자면 사과를 깎아서 공기 중에 놔두면 갈색으로 변하잖아요. 그게 바로 산화입니다. 여러분 몸속에서도 똑같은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둘째, 만성염증입니다. 제가 이걸 설명하자면 여러분 몸속에서 작은 불이 계속 타고 있는데 절대 꺼지지 않는 상태입니다. 이 불은 여러분의 관절을 아프게 하고 혈관을 손상시키고 뇌를 흐리게 만듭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보는 대부분의 노화 증상들이 사실은 이 만성염증 때문입니다. 셋째, 세포 노화입니다. 여러분의 세포 안에는 미토콘드리아라는 작은 발전소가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이 발전소의 전력이 점점 약해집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피곤하고 기운이 없고 뭘 해도 예전 같지 않은 겁니다. 제가 정말 안타까운 건 너무 많은 분들이 이 문제들을 해결하려고 비싼 영양제를 사신다는 겁니다. 제가 지적하고 싶은 세 가지 큰 문제가 있습니다. 첫째, 단일 성분 영양제들은 시너지 효과가 없습니다. 둘째, 합성 비타민은 여러분 몸이 제대로 흡수하지 못합니다. 셋째, 대부분의 마케팅은 여러분의 노화에 대한 두려움을 이용합니다. 제가 여러분께 묻고 싶습니다. 자연 그대로의 음식이 수천 가지 화합물을 완벽한 조합으로 담고 있다는 걸 아시나요? 그 어떤 알약도 이걸 복제할 수 없습니다. 이제 제가 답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제가 여러분께 노화를 이기는 세 가지 챔피언을 소개하겠습니다. 제가 35년간 고수해온 이 세 가지 음식은 제 자신과 제 가족도 매일 먹고 있습니다. 첫 번째, 연어입니다. 제가 연어를 노화 방지의 왕이라고 부르는 이유가 있습니다. 연어 속의 오메가3 지방산은 여러분의 늙어가는 몸에 기름을 쳐주는 것과 같습니다. 제가 환자분들에게서 목격한 효과는 놀랍습니다. 뇌가 보호되고 관절이 부드러워지고 심장이 건강해지고 피부 탄력이 좋아집니다. 제가 추천하는 양은 일주일에 세 번 손바닥 크기 정도입니다. 두 번째, 블루베리입니다. 제가 이걸 자연의 녹방지제라고 부릅니다. 블루베리 속의 안토시아닌은 여러분 몸속의 산화를 막아줍니다. 제 환자분들이 경험하신 것은 기억력이 좋아지고 시력이 보호되고 혈관이 깨끗해지는 겁니다.
제가 매일 아침 제 가족과 함께 한 줌씩 먹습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하세요. 세 번째, 시금치나 케일 같은 녹색 잎이채소입니다. 제가 이걸 세포 수리팀이라고 부릅니다. 비타민 K, C, 엽산, 그리고 각종 미네랄이 가득합니다. 제가 임상에서 관찰한 것은 뼈가 튼튼해지고 피부가 맑아지고 에너지가 생기고 해독 기능이 좋아진다는 겁니다. 제가 권하는 양은 하루에 큰 접시 하나, 어떤 조리법이든 괜찮습니다. 제가 왜 이 세 가지를 믿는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들은 함께 일합니다. 오메가3는 비타민을 운반하고, 항산화제는 지방을 보호하고, 미네랄은 구조를 만듭니다. 제가 35년간 수천 명의 환자분들이 이 세 가지를 꾸준히 드시고 좋아지는 걸 봤습니다. 이건 유행하는 슈퍼푸드가 아닙니다. 과학적으로 증명되고 시간의 검증을 받은 진짜 노화 방지 전사들입니다. 제가 여러분께 꼭 들려드리고 싶은 실제 이야기가 있습니다. 제 이웃이신 박 선생님 얘기입니다. 박 선생님이 처음 저를 찾아오셨을 때 63세셨습니다. 제가 박 선생님을 봤을 때 정말 안타까웠습니다. 항상 피곤해 하시고 머리가 멍하고 관절 통증 때문에 손주들과 놀아주지도 못하셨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건 한 달에 20만 원 넘게 각종 영양제를 드시고 계셨다는 겁니다. 박 선생님이 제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최 선생님, 제가 짐이 되는 것 같아요. 손주들 학교 일정도 기억 못하고 뭘 해도 예전 같지 않아요. 제가 박 선생님을 앉히고 진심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선생님, 그 비싼 알약들 다 끊으세요. 제가 세 가지 음식만 알려드릴게요. 제가 정확히 뭘 사야 하고 어떻게 준비해야 하는지 가르쳐 드렸습니다. 제가 계산해 드렸더니 새로운 식단은 한 달에 3만 원 정도였습니다. 17만 원이나 절약되는 겁니다. 제가 목격한 변화는 정말 놀라웠습니다. 3주차에 박 선생님이 전화하셨어요. 관절 통증이 눈에 띄게 줄었다고요. 8주차에 제가 시장에서 박 선생님을 우연히 만났는데 무거운 장바구니를 들고 환하게 웃고 계셨습니다. 6개월 후에는 손주들과 등산 간 사진을 보여주셨어요. 1년 후에 혈액 검사를 했더니 염증 수치가 내려가고 인지기능 검사 결과가 좋아졌습니다. 제가 가장 감동받은 순간은 박 선생님이 눈물을 글썽이시며 말씀하실 때였습니다. 제 인생을 되찾은 것 같아요. 다시 손주들 밥을 해주고 모든 걸 기억하고 아침에 통증 없이 일어나요.
제가 이 이야기에서 배운 교훈은 명확합니다. 최고의 약은 항상 가장 비싸거나 복잡한 게 아닙니다. 때로는 그냥 여러분 몸이 계속 요구해온 것을 주는 겁니다. 이제 제가 구체적인 방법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제가 여러분께 세 가지 황금 법칙을 알려드립니다. 황금 법칙 첫째, 제가 정확한 양을 알려드립니다. 연어는 150, 180g, 손바닥 크기로 일주일에 2, 4번입니다. 제가 설명하자면 너무 많이 먹으면 수은 위험이 있고 너무 적으면 효과가 없습니다. 제가 팁을 드리자면 여유가 되시면 양식보다는 자연산이 좋습니다. 블루베리는 하루에 반 컵에서 한 컵 80, 150g입니다. 제가 가르쳐 드리는데 신선한 것이든 냉동이든 둘 다 좋습니다. 냉동이 더 경제적이죠. 제 방법은 요거트에 넣거나 스무디에 넣거나 그냥 간식으로 먹는 겁니다. 녹색 잎채소는 생으로 D컵 또는 익혀서 1컵 매일입니다. 제가 보여드리는데 다양하게 먹는 게 중요합니다. 시금치, 케일, 근대를 번갈아 드세요. 황금 법칙 둘째, 제가 최적의 타이밍을 알려드립니다. 아침에는 블루베리를 아침 식사와 함께 드세요. 하루 종일 항산화 보호를 받을 수 있습니다. 점심이나 저녁에는 녹색 채소를 식사와 함께 드세요. 건강한 지방과 함께 영양소가 흡수됩니다. 일주일에 2, 3번 저녁에는 연어를 주요 단백질로 드세요. 제가 강조하는데 완벽함보다 꾸준함이 중요합니다. 황금 법칙 셋째, 제가 조리법을 알려드립니다. 연어는 굽거나 그릴하거나 삶는 게 최고입니다. 제가 시연해드리면 180도에서 12, 15분입니다. 튀기면 오메가3가 파괴됩니다. 블루베리는 부드럽게 씻고 천연 코팅은 제거하지 마세요. 제가 계산하면 한 달에 냉동 2kg을 사세요. 녹색 채소는 제 방법으로 빠르게 찌세요. 2, 3분이면 됩니다. 아니면 샐러드로 생으로 드세요. 제가 특히 주의사항을 말씀드립니다. 혈액 희석제를 드시면 녹색 채소의 비타민 K 때문에 의사와 상담하세요. 조개류 알레르기가 있으면 연어 조심하세요. 신장 문제가 있으면 칼륨이 많은 채소를 적당히 드세요. 제가 이제 추가로 응용 기술을 가르쳐 드립니다. 제가 좋아하는 조합 식단이 있습니다. 아침은 그릭 요거트에 블루베리와 호두를 넣으세요. 점심은 시금치 샐러드에 구운 연어와 올리브 오일 드레싱을 곁들이세요. 저녁은 케일 볶음에 버섯과 된장국을 함께 드세요. 제가 돈 절약하는 팁을 알려드립니다. 냉동 자연산 연어가 더 저렴하고 영양가는 똑같습니다. 블루베리는 제철에 대량으로 사서 직접 냉동하세요. 재래시장에서 신선한 채소를 더 저렴하게 사세요. 제가 계산해드리면 한 달에 1인당 5, 8만 원 정도입니다.
제가 35년간 현대의학과 한의학을 모두 공부하고 실천하면서 배운 게 있습니다. 최고의 노화 방지 전략은 자연과 싸우는 게 아니라 여러분 몸의 자연 치유 시스템을 지원하는 겁니다. 이 세 가지 음식이 정확히 그 일을 합니다. 여러분의 세포에 스스로를 유지하는 데 필요한 재료를 줍니다. 제가 경제적 현실을 말씀드리죠. 평균적인 노화 방지 영양제들은 한 달에 15, 30만 원입니다. 제 세 가지 음식 방법은 5, 8만 원입니다. 연간 절약액은 120만 원에서 264만 원입니다. 제가 강조하는데 이 돈을 알약이 아니라 좋은 재료에 투자하세요. 제가 여러분께 부탁드립니다. 내일 아침 시장에 가세요. 이 세 가지를 사세요. 제 황금 법칙을 3주만 따라하세요. 제가 예측하건대 변화를 느끼실 겁니다. 제가 약속드립니다. 3개월간 이 세 가지 음식을 매일 드시면 분명 경험하실 겁니다. 더 맑은 생각, 더 많은 에너지, 적은 관절 통증, 더 좋은 수면, 그리고 사라졌다고 생각했던 활력이 돌아올 겁니다. 제가 35년 넘게 의사 생활을 했는데 한 가지 배운 게 있다면 이겁니다. 잘 늙기 위해 비싼 해결책이 필요한 게 아닙니다. 지혜와 꾸준함, 그리고 매일 단순한 것들을 실천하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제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오늘부터 시작하세요.